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얼마 전 구월 기온으로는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높은 기온을 보였는데요. 불과 며칠 만에 더위가 물러간 대신 시간당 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역대급 폭우가 내렸습니다. 그전에는 폭염과 열대야 일수가 최고 기록을 세웠고요. 이른바 극한 기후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극한이라는 말은 사람이 지금과 같은 환경에서 견뎌낼 수 있는 끝지점에 이르렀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정상에서 벗어난 일시적 이상기후가 아니라 앞으로 일상이 될 수 있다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매 여름마다 최고 기온을 경신하고 여름의 길이는 점점 늘어나며 비가 왔다 하면 지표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많은 비가 한꺼번에 내리는 거죠. 대자연의 경고에 우리가 계속 눈 감는다면 일상은 회복될 수 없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은 민주당 김문수 국회의원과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수 남면 어촌계가 전국 폐어구 수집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어구 관리에 대한 관련 정책까지 살펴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맑겠고 오후에는 구름 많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에 내린 역대급 가을 폭우로 한 명이 숨지고 수확을 앞둔 농경지가 대거 침수되는 등 피해가 속출했으며 이번 비로 인한 재산 피해 규모는 이십칠억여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전라남도가 지속적인 폭염으로 발생한 벼멸구 피해와 인삼 잎줄기 마름 피해를 농업재해로 인정해 줄 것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현재 도내 벼멸구 피해는 만 구천육백 헥타르로 시군별로는 고흥 이천육백, 고성 천구백 헥타르 등입니다. 전라남도의 순천시 종합감사 결과 국가정원 남문과 순천의료원 로터리 등의 조형물을 설치하면서 부서 예산을 전용해 사용하고 공공디자인 심의 전에 업체와 계약하는 등 부적정 행위가 드러났습니다. 전라남도를 비롯해 광양, 순천, 고흥 등 네 개 지역 등이 함께 개최하는 이천이십사 년 전남 동부권 일자리 박람회가 오는 이십칠 일 광양에서 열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민주당 김문수 국회의원과 지역 현안에 대해서 얘기 나눠봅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문수 국회의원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추석 연휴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추석에 이제 송광면에 저희 친척분들, 장인 장모님도 계셔가지고 인사도 드렸고요.
예.
또 동네 형님들하고도 오랜만에 또 즐거운 얘기도 나누고, 또 교회도 가고 성당도 가고, 또 웃장, 그리고 역전시장에 가서 이렇게 아내랑 같이 뭐 상추, 옥수수, 사과, 대추 이런 장도 좀 보고 그랬는데, 너무 또 한편으로는 그 어르신들 그 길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물건 팔고 그러시는데 참 마음이 아프고, 또 그분들 생각하면 가격이 싼 것 또 같고, 또 사는 물건을 사야 되는 서민들 입장에서 보면 좀 비싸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그런 느낌들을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복잡한 심경이셨군요.
네. <laughs>
민심도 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같은데요.
네.
어떻던가요?
뭐 특히 이제 이번에는 의료 대란 때문에 정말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좀 코로나로 아프셔가지고 막 누나들이 너무 걱정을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어르신들이 서로 정말 아프면 안 된다, 병원에 의사가 없다고 하니까 미리 막 비상약 많이 사놔야 된다, 이런 걱정을 실제로 하는 걸 좀 많이 봤고요.
네네. 네.
저도 그래서 응급의료병원 이렇게 목록을 좀 적어가지고 현수막에 혹시나 시민들 추석에 참고하시라고 좀 적어놓기도 했는데, 다행히 우리 순천에서 의료진들은 응급실을 대부분 이렇게 지켜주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는데, 특히 이제 어떤 그 윤석열 정권의 이 독선적인 국정 운영, 민생 파탄, 또 김건희 여사의 일탈에 대해서는 뭐 분노 수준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또 여야가 정쟁에 몰두하기보다는 좀 민생 회복에 좀 함께 나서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사실은 그 민생회복지원금법이라든가, 어, 이번에도 이제 지역화폐법 이런 거를 그 당론으로 국회에서 민주당이 정해가지고 이재명 대표와 함께 우리가 너무 정쟁만 하는 모습으로는 안 되고, 하여간 국민들 민생, 경제 살리는 법안이라든가 이런 정책 대안을 부지런히 제시하자고 저희들 나름대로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아마 한 삼 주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그때 지금 의원님 연결해서 전남 지역 의대 설립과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그 사이에 이제 전라남도가 정부 추천 용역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용역 기관에서 설립 방식에 대한 안을 내놨습니다.
네. 네.
의대 한 곳, 대학병원 두 곳.
네, 네.
이, 이 안에 대해서 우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아마 이제 전남도에서는 정부에서 한 개의 의과대학만 선정하라 이렇게 이제 에, 지침으로 생각을 하고 한 개 대학을 선정하고 대신 병원이라도 꼭 두 개를 하자. 그래서 이제 한 개의 대학에 한 개 병원, 어, 전체를 다 가져가는 방식, 또 없는 곳은 하나도 없는 방식보다는 한 개 대학에 두 개 병원으로 하자는 게 아마 여론조사에서 우리 도민들이 그쪽으로 이제 선정을 해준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계속 주장했듯이 이 한 개 대학을 선정하는 방식으로는 전남 동서부 간의 갈등을 도저히 치유할 수도 없고 앞으로도 계속 논란이 되고, 만약에 또 의과대학이 선정되지 않는 어느 한 대학, 그게 순천대가 될 수도 있고 목포대가 될 수 있는데 그 대학은 아마 대학이 소멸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방대학이 지금.
네.
그리고 대학이 소멸되면 정말 지역도 소멸될 것이다. 위험하다. 이걸 다 공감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나만 살고 너는 죽어도 된다. 또는 너가 살고 나는 죽는다. 이런 지금 전남이 그렇지 않아도 어, 위기에 처해 있고 어려움이 많은데 우리끼리도 동서간에 이렇게 어, 갈등이 생긴다면 도저히 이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어, 그렇게 하지 말고 더 좋은 방식이 있다면 어, 그 부분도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된다고 이제 주장을 계속 했는데 그때 아마 인터뷰에서도 제가 그 얘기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랬더니 아마 이제 그런 또 제가 제시한 대안도 포함해서 설립 방식에 발표를 하긴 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게 이제 지금 통합의대, 이게 뭐 공동의대라고 하면은 마치 두 대학이 별도로 있고 그다음에 공동으로 의대를 둔다 이런 개념 같아서 통합의대라는 표현으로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통합을 전제로 한 의대.
네.
이 통합의대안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안으로 이제 추가가 된 건데, 어, 의원님께서는 여전히 목포대와 순천대가 통합을 전제로 해서 의대를 설립하는 게 최선의 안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거죠?
네. 네, 저는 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한 개의 대학은 한쪽에만 이렇게 선정하는 것은 정말 안 된다고 보고, 선정되지 않는 대학은 사실은 그 대학 소멸을 막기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요. 어떻게 해서라도 양쪽이 같이 사는 방법은 결국은 이제 대학을 통합을 하고, 어, 그 이제 의과대를 같이 운영하게 되면은 양쪽이 다 살 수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 방법만이 또 지역 갈등도 해소하고 대학도 둘 다 살 수 있는 방법.
음.
다만 이제 대학 구성원 간의 그런 통합을 위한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좀 난제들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만은 그래도 어, 통합을 전제로 한 공동의과대 또는 이제 통합을 전제로 한 의과대 설립 방식으로 우리가 의과대를 유치해야지만이 순천대, 목포대 같이 살고 또 우리 전남의 동부 서부가 갈등을 하지 않고 함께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최근에 나온 그 언론 보도를 보면 목포대나 순천대나 통합을 전제로 한 통합의대 안에 대해서는 둘 다 지금 별로 그렇게 썩 적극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확인한 바로는 그 목포대 총장님은 차라리 그러면 빨리 통합을 하자.
네.
행정적 통합, 이제 조직적 통합까지는 조금 나중에 하더라도 우선 법적으로 통합 대학을 만들어 놓으면 의과대를 그냥 따기가 쉽거든요.
아.
어차피 한 개의 대학을 주기로 했기 때문에 한 개의 대학이 되기 때문에 목포대 총장님은 사실은 통합을 바로 하자는 주장을 하셨고요.
예, 예.
다만 이제 우리 순천대 총장님은 통합에 좀 여러 가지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공동의과대로 먼저 두 대학이 하나의 의과대학을 같이 먼저 따낸 다음에 차츰 통합을 하자. 이렇게 약간 선후만 조금 어, 다른 거지 두 분 다 결국은 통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의과대학을 꼭 따와야지만 된다. 이런 거는 두 분 다 동의를 하셨고요.
네네.
그다음에 제가 사실은 그 원래 이제 순천대 그 저, 어, 의대 특별 법안을 지난번에 발의를 했지만 이번에는 이제 순천대 목포대 공동의대 특별법을 발의를 했는데 여기에 열여섯 분이 찬성해 주셨는데 이제 우리 주철현 도당위원장님뿐만이 아니라 조계원 의원님, 문금주 의원님도 해주셨고 또 교육위원회에서 문정복 간사님이나 정으로 백승아 의원님 등 열여섯 분이 이제 서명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정부에도 제가 이거 공동의과대 통합을 전제로 공동의과대 어떻게 좀 가능한 거냐 했더니 확답은 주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이제 그 정부도 지금 대학 통합을 사실은 추진하고 있고 대학 통합을 한다는 곳에는 글로컬 대학도 선정을 잘 해주었기 때문에 통합을 한다는 전제만 있으면 어느 정도 가능하겠지 않겠냐 이런 긍정적인 신호, 뭐 확답은 아니지만 제가 받았기 때문에 어쨌든 통합을 전제로 한 공동의과대 요것이 대부분이 동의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우리 순천 시장님만이 아직도 <laughs> 그거를 같이 안 하고 있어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네. 음. 아.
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저희가 추석 당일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
근데 순천시장께서도 통합을 전제로 한 의과대학 추진, 통합의대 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냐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럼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두 대학이 통합해가지고 의대를 설립한다는 거에 대해서 그것까지 반대할 수는 없지 않느냐 이런 입장이시던데요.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럼 다행히 그거는 또 뜻을 더 같이 모, 모을 수 있는 주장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다면은 전남도가 지금의 공모 절차를 중단을 하고 통합을 촉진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네. 나. 근데 이제 제가, 저도 처음에는 그 전남도 공모에 응할 필요 없다고 했다가 지금 주장을 제가 바꾼 거잖아요.
예. 예. 네.
근데 바꾼 이유가 제 마음대로 그냥 막 이렇게 바꾼 게 아니고 이 정부 장관들 또 대통령실 사회수석 그다음 총리까지 전부 공통된 답변이 전남도에서 의견을 수렴해 오면 그때 적극 검토하겠다. 이 전제 조건이 전남도의 의견 수렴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게 없으면은 검토 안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음,
그러니까 이제 전남도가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동서 갈등을 부추기는 한 개 대학을 선정하는 것보다는 두 대학이 통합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촉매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그러죠. 그러죠. 그러니까 전남도에서 의견 수렴을 통합을 전제로 한 공동의과대 방식으로 제출을 해버리면 정부한테도 아 이제 의견 어쨌든 우리가 수렴해라 그래서 냈다 방금 어?
예. 예. 네.
공동의과대로 통합을 전제로 하면은 이제 이제 해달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의견 수렴한 것 자체를 제출해버리지 않고 뭐 순천대가 참여해버리지 않고 이러면은 의견 수렴이 안 들어왔고 아직 제대로 안, 안 냈기 때문에 우리가 신설 못 해준다. 지금 기존의 의과대 증원도 이 난리인데 사실은 전남 의대 신설해 주는 게 자기들도 부담을 너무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핑계거리가 되고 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럴수록 의견 수렴을 해오면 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를 제출해야지만 어, 정부에서도 어쩔 수 없이 안 해줄 수가 없게 가는데 전남도에서 의견 수렴 과정을 안 거치고 안 거쳐버리면 아니 왜 빨리 안 해주냐 이러면 아니 의견 수렴을 해오라는데 아직도 안 해오십니까?
아. 네.
또는 뭐 아니 한 대학만 하고 한 대학을 안 해왔는데 의견 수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전남에 줄 수 없습니다.
음.
이렇게 정부에서 대답해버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원님께서는 전남도도 통합을 전제로 한 의대 설립 이 부분을 어, 의견 수렴의 내용으로 정부에 얘기하는 어, 과정으로 가는 게 어, 지금 적절해 보인다 이런 말씀.
예, 예. 그렇습니다. 가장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전남도에서도 마지막 발표할 때 그 일 대학 이 병원뿐만이 아니고 공동의과대 통합을 전제로 한 이 부분도 같이 넣어서 해준 이유는 이 방법이 오히려 상당히 더 좋은 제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뜻이고 어 그런 그 의지의 표명이기 때문에 그러면 대부분이 동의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지금 그렇다면은 민주당 서부권 의원들, 예를 들면은 어, 김원이 의원이랄지 박지원 의원이랄지 이런 분들한테도 지금 말씀하신 안에 대해서 아까 그 버-, 제출한 법안에 대해서 어, 서명을 좀 받으시는 건 어떻습니까?
네. 어. 네네. 네네. 예, 당연히 제가 지금, 어, 그리고 박지원 특히 의원님께서 약간 긍정적으로 지금 신호를 주셨기 때문에, 예, 저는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고 보고, 어, 다만 이제 그 서부 쪽 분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사실은 자기들이 제일 공동의과대를 그렇게 몇 년 동안 주장했는데 한 번도 호응을 안 해주고 단독 의과대만 한다고 했다가 자기들도 이제 단독 의과대로 전남 저기 전남도에서 막 그 여론조사를 하고 그러니 그러면 단독으로 하되 꼭 따내자 이렇게 입장을 바꿔놨는데 또 바꾸려니까 진짜 민망해서 죽겠다 그러면서 어 그러면 전체적으로 뜻이 그렇게 가면 어쩔 수 없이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냐.
네.
다만 이제 민망해서 앞장서서 그 주장은 못하겠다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서부 쪽도 제가 그렇지 않아도 오늘도 지금 영광 군수 그 선거에 저 이재명 당대표 최고위원회의에서 우리 전남 국회의원들이 또 좀 모이거든요.
네. 네.
거기 가서도 좀 이따가 그렇지 않아도 이거를 지금 제가 한 번 더, 어, 저, 주장을 하고 같이 한번 힘을 좀 합치자고 부탁을 드릴 생각이고 저는 충분히 긍정적인 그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좋은 결과가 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잠깐 이제 노관규 시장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음, 지역 내 중요 사안들을 두고서 시장과 국회의원께서 이렇게 대립하면서 시민들 좀 우려가 좀 큰 것 같은데 그 얘기도 좀 듣지 않으셨습니까?
네네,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이번 추석 때?
아, 당연히 저도 그런 비판과 비난을 좀 많이 받긴 했어요.
네.
근데 저의 진정성을 지금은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어, 결국은 이제 김문수가 자기 뭐 개인적인 어떤 이익을 위해서 저런 게 아니고, 어, 저 방법이 정말 가장 맞는 방법인 것 같다. 이런 그 인정을 많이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물론 이제 어, 노관규 시장님도 순천대 의대를 반드시 유치하려는 강한 열망의 표현이지 저걸 안 하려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저렇게 강하게 해줬기 때문에 또 전남 도지사님이나 이제 다른 쪽에서도 서부 쪽에서도 야, 이 같이 가야 저기서 저렇게 의심을 하고 불만을 많이 표출하기 때문에 공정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되고 그냥 공동으로 하는 것밖에 개별적으로 가갖고는 어디가 선정돼도 이 갈등을 막을 수 없겠다는 어떻게 보면 그런 측면에서는 큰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끼리 무조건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시민의 입장에서 이게 도움이 되고 결과적으로 또 잘 해내면 분명히 또 손잡고 저하고 노관규 시장님도 같이 수고했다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두 분이 좀 그 이후에 만나시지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만나지 않으셨던 모양이죠.
이제 저는 이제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요. 사실 이제 노관규 시장님이 워낙 그 자기 주장이 <laughs> 물론 이제 정치인들이 다 그렇지만 강하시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되기 전에 괜히 만나서 얘기한들 예, 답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공개적인 자리에서 서로 마이크 잡고 어, 대중들을 상대로, 시민들을 상대로 공개적인 자리에서 서로 주장을 하면서 이제 자기 생각들을 표출하는 방식으로는 했고요. 어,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요게 제가 주장하는 대로 좀 상당히 갈 거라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요게 좀 마무리가 잘 되면서 꼭 다시 만나긴 하려고 그럽니다.
네, 통합의대가 일정 정도 좀 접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의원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이 하수인이라는 발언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아, 네네.
예, 그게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의원님께서는 후보 시절부터 시도의원은 국회의원의 하수인이 아니다, 또 뭐 시장의 하수인이 아니다, 이런 표현들을 좀 하셨는데, 그러면서 공천권과 관련해서도 어, 이런 부분을 시민의 뜻에 어, 많은 부분을 위임하는 이런 말씀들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 보이는 모습은 좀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지적들이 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저는 이제 제가 서울시의원 하면서 정말 그 의원으로서의 역할은 기본적으로 시장을 감시 견제하는 게 기본 역할이지, 예, 그런 어떤 거수기 역할, 하수인 역할을 해서는 안 된다는 신념을 갖고 어, 지방의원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국회에 가서 지방의원들의 힘을 좀 더 강화시키기, 독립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지방의회법을 어, 공동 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방의회를 강하게 하자는 뜻에서 제가 하는 말이지 저의 하수인이 되라는 뜻이 절대 아니고, 더군다나 어, 우리나라 삼권 분립, 지방자치는 이권 분립이잖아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시장하고 다 똑같은 방식으로만 가버리면 시민들이 그 반대의 시각에서 시민들이 어 저거는 안 되는데 누가 대변해 줍니까? 그 의원들이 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전혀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하는 소리고, 저의 하수인이 되라는 소리도 아니고 좀 강한 의회가 되라.
아. 예. 네네.
그다음에 시장의 그 시장과 공무원의 행정, 물론 그분들이 잘하는 것도 많지만 분명히 또 이번에 그 캐릭터 사업 같은 것도 보면 이렇게 문제가 발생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실은 시의원들이 먼저 그런 걸 찾아내고 어, 견제하고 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역할이 전혀 안 되고 있다. 뭐 소각장 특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주장한 겁니다.
아, 그렇군요.
결국은 지방의회 법을 만들어서라도 제가 지방의회를 강화시켜주기 위해서 하는 얘기지 절대 저의 하수인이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특히 시민의 편에서 시민의 이익을 잘 대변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시간 관계상 질문을 여기까지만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김문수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최근 바다 생태계를 위협하는 원인으로 폐어구가 지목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유령어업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유령이 물고기를 잡는다는 뜻으로 이 바닷속에 버려진 폐그물 등에 물고기가 잡혀서 크게 다치거나 죽게 되는 걸 말합니다. 이 때문에 최근 낚싯줄 등 이 폐어구에 의해 목숨을 잃고 있는 해양 생물들의 안타까운 사례에 대한 보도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제주대 돌고래 연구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제주 해상에서 죽은 채 발견된 바다거북은 백십육만 마리에 이른다고 합니다.
백십육 마리요?
네, 백십육 마리에 이른다고 합니다.
네네.
이 가운데 이십 퍼센트가 넘는 스물일곱 마리가 몸에 폐어구가 달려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얼마나 많은 폐어구가 바다로 버려지고 있을까 살펴보니 지난해 해양수산부의 어구 실태조사 결과 우리나라 앞바다에서 조업하는 연근해 주요 어선의 연간 어구 사용량은 십육만 구천여 톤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유실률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바다에 쓰이는 어구 네 개 중 하나는 바닷속으로 사라지는 셈인데요.
아, 굉장히 많군요.
네, 이렇게 버려진 어구에 걸려 죽는 유령어업으로 매년 연간 어업 생산량의 십 퍼센트인 약 사천억 원의 경제적 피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바다 생태계를 위협하는 폐어구에 대한 대책 마련의 목소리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가 폐어구 수집 경진대회를 열었고 전남 동부권에서 상을 받았다고요?
네, 해양수산부는 여름 휴가철이었던 지난 칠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항구와 포구 또 해변가 등에 방치된 폐어구를 수거하는 폐어구 수거 경진대회를 올해 처음으로 개최한 바 있는데요. 이, 실, 이 경진대회를 실시한 결과 전국 마흔두 개 어촌계와 단체에서 총 이천칠백 명이 참가해 육백일 톤의 폐어구를 수거했다고 합니다. 이번 경진대회에 참가한 여수시 남면의 송고와 신포 또 역포 이렇게 세 개 어촌계가 최근 최우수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요. 세 개 어촌계는 십 일간의 대회 기간 동안 함께 힘을 모아 약 십이 톤의 폐어구와 십사 톤의 폐스티로폼을 수거해 우수 사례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네.
예, 평소에도 해양 쓰레기로 인해 어업 활동에 지장이 있었고 또 그로 인한 피해도 많이 겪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각 마을별로 일 년에 이 회 정도 해양 쓰레기 수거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한 번에 많은 양을 수거한 건 또 처음이라고 합니다. 여수시 남면 송고 어촌계 김성일 어촌계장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저희들은 또 어업 활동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정말로 그 미세 플라스틱이나 이런 뭐 해양 쓰레기, 스티로폼 이런 것들로 인해서 피해를 또 많이 겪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한 십오 일 정도 활동을 했는데요.
총 인원수는 세 개의 어촌계에서 총 칠십이 명이 투입이 됐고요. 선박 또한 세 척 정도 투입이 되었습니다. 캠페인 동안에 이렇게 수집한 게 지금 총 이십육 톤 정도 수거를 했는데요. 계절별로 또 밀려오는 해양 쓰레기나 갯바위에 걸려있는 폐어구들도 또 엄청 많거든요. 이런 양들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좀 캠페인을 좀 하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심각한 바다, 환경 오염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하지만은 앞으로도 바닷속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수거하지 못할지라도 어민들이 쓰고 남은 폐어구들, 방치된 폐어구들이라도 이렇게 수거를 하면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고흥군에서도 도화면 지죽어촌계와 풍양면 서풍 동풍어촌계가 참가해 총 이십이 점 구사 톤의 폐어구를 수거하는 성과를 거뒀는데요. 특히 지죽어촌계는 여수시와 같이 해양수산부로부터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이 상금을 가지고 폐어구를 모아놓을 수 있는 장소를 따로 마련하기로 했다는데요. 고흥군 도화면 지죽어촌계 이형모 어촌계장의 말입니다.
칠 일 동안 우리 어촌계원 협력으로 약 한 이십 톤 정도 수거를 하면서 느낀 점은 청정 바다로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절실하게 느낀 감이 있습니다. 막상 하고 보니 바다가 참 생태계가 위험을 받고 있구나 하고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매년 그 봄, 가을로 사월, 구월로 두 번씩 했는데 앞으로는 더욱더 활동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번 하고 보니까 회원들이 너무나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방파제 가에 선창 가에다가 폐어구 놓을 수 있는 그 장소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 이제 노면에 이제 군에서 연락하면 군에서 이제 차가 와서 싣고 가기로 그렇게 됐습니다. 스스로 하기로 이제 그렇게 마음 먹고 있습니다. 회원들 전체가.
또 전남 동부권에서도 관련 정책들을 또 펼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바다 환경 지킴이를 모집해서 주기적으로 해양 쓰레기 수거와 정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어업인이 조업 활동 중에 인양한 폐어구나 폐로프, 폐스티로폼 등의 해양 쓰레기를 일정 금액으로 수매하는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여수시의 경우 올해 지난달 말까지 오백칠십삼 톤을 수매했다고 하고요. 고흥군도 지난 오월부터 본격적인 수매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현재 해양 쓰레기를 민관에서 모아치우는 이 수거 중심의 정책이 일반적인데요. 수거 중심의 정책보다 어구의 제작부터 처리 또 폐어구가 미치는 영향까지 전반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정책의 필요성 또한 요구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